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피고 노래라도 한 곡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날씨가 따뜻해지고 봄이 찾아오면 노래를 하거나 여행을 하거나 꽃 구경 가거나 사랑을 하거나 변화가 있죠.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놀러 가고 싶죠. 아, 그럼 겨울은 너무 추워서 활동량이 적어지니까 날씨가 좀 이렇게 따뜻해지면 바깥으로 무조건 나가고 싶어지고, 보니까 주변에서도 실내에서 운동 배우고 이랬던 친구들도 음.
음.
야외 레슨으로 다 돌리고 이제 야외에 자꾸 예약해서 돌아다니고 하더라고요.
그래. 일단 신선한 공기 마시면서 나가는 게 사람의 활력을 돋구잖아요.
아, 그럼요. 따뜻한 햇살도 있고, 그리고 또 정말 그 따뜻한 햇빛에서 나오는 그 비타민 D가 몸에 되게 좋대요.
음.
예.
음. 그 지난 겨울이 그렇게 혹독하게 추운 유난한 겨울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큰 영향받지 않고 바깥 활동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은 그래도 이 따뜻한 햇살 받으며 봄 기운을 만끽하는 거, 이건 참 중요한 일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예.
날씨가 따뜻해지고 그럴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특히 뭐 여름에서 가을 이렇게 가는 것보다도 추웠었던 때를 지나고 봄을 이렇게 좀 따뜻한 봄을 맞이할, 맞이할 때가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문, 어, 동네 처녀 옷깃 타고 온다고 그래요. 옷차림부터 색깔이며 이런 게 바뀌잖아요. 오 교수님 옷 예쁘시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그러고 보니까. 예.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봄바람은 처녀바람, 가을바람을 총각바람이다 그런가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가을에는 남자가 바람이 나고 봄에는 여자가 바람이 난다는 얘기인데, 어, 그 움츠러들었다가 뭐가 날씨가 따뜻해지면 마음도 이제 좀 풀리고, 어, 그러지 않겠어요?
녹록해지죠. <laughs> 녹록해지고 좀 여유로워지고, 어, 그러니까.
그건 뭐 비단 처녀 총각 얘기가 아니라 시니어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좀 나가서 이제 교제도 하고 사람 만나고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아, 그럼요. 천천히 이렇게 햇빛 느끼시면서 혼자서 걸어 다니시더라도 밖에 나가면은 그래도 그 햇살 속에서 느껴지는 기운이 뭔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봄 소식을 알리는 전령으로 복수초라는 꽃이 있습니다. 그 눈 쌓인 흙을 뚫고 이렇게 항상 나와요. 노란 꽃이 정말 예쁘죠. 어떻게 그렇게 엄동설한을 견디고서는 눈도 아직 안 녹았을 때 이 꽃을 피워내는가 신기하기도 합니다. 복을 많이 받고 장수하라는 그런 뜻으로 복수초라고 하더군요. 또 어, 이렇게 그 봄 소식을 미리 알리는 꽃이 또 뭐가 있습니까? 매화, 예, 설중매, 예.
매화. 예. 매화.
눈이 쌓여있는 가지에 꽃을 탁 틔우잖아요.
예. 너무 예쁘잖아요. 예. 예.
설중매.
너무 예쁘죠.
음, 그리고 이제 동백 또한 아주 일찌감치 피어납니다. 빨간 동백. 예.
여수 오동도의 그 동백나무 숲은 정말 유명합니다. 그 이른 봄에 빨갛게 피어나는 동백꽃들 바라보고 있으면 정말 가슴이 설레기도 하지요. 홍매화 구경을 위해서 그 아주 유명한 곳이 양산 통도사가 있습니다.
아, 양산 통도사.
양산 통도사, 그리고 구례 화엄사도 어, 대단히 유명하지요.
화엄사, 구례. 예.
많은 분들이 찾아가요. 또 우리 가까운 데도 있습니다. 봉은사.
아, 그렇죠.
어, 봉은사에도 예, 홍매화가 유명하고, 서울에 이제 창경궁에도 홍매화가 있긴 한데, 그런 곳들 가서 이른 봄에 이 매화 구경하고 어, 봄을 좀 땡겨서 만끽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삼성동에. 예. 음. 그렇죠. 예.
어디 여행하고 싶으세요?
저는 사실 이렇게 엄마 모시고 한번 여행하고 기차 여행을 하고 싶어서 운전하고 다니면 너무 피곤하잖아요.
아유, 힘들어요.
그러니까 모시고 기차 여행을 좀 다니려고 국내에도 못 가본 데가 너무 많으니까 또 원래는 뭐 서해 금빛 열차 뭐 이런 것들이 알려 코레일 그런 데 들어가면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음.
뭐 젊은 사람들을 위한 뭐 와인 이벤트 열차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서해 금빛 열차는 온돌 칸에 있어가지고 어르신들하고 예, 그 경치를 다 보면서 어떤 거는 또 족욕을 할 수 있는 데도 있대요.
음. 야, 얼마나 좋을까? 음, 음.
찜질복 같이 입고. 그래서 엄마를 모시고 가려고 좀 알아봤는데 안 가기 <laughs> 힘들다고.
안 가신다고? 어.
그래서 예, 예약을 못했던 경우가 있는데 그 기차 여행을 전 좀 다녀보고 싶어요.
기차 타고 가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뭐 버스도 그럴지 모르지만 갔다가 투어를 하고 딱 실어가지고 오니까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운전에 대한 부담도 없고 코스를 짜야 되는 뭐 그런 것도 없으니까 어르신들이 그냥 어디 주무시고 오기 힘드신 경우 그냥 하루 이렇게 아침에 해서 오시는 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온돌칸에서 좀 쉬시면서.
네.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진해 군항제가 열립니다. 벚꽃 축제죠. 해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올해도 한 열흘 동안 진해 군항제가 열릴 겁니다. 가면은 정말 아, 이게 환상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온통 세상이 벚꽃, 그리고 꽃비가 떨어지는데 그 밑을 걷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저는 사실 아직 진해군항제를 못 가봤는데 그 얘기를 요번에 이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여기도 꼭 가봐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아, 가셔야 돼요.
예.
삼십육만 그루의 벚꽃나무가 일제히 축제를 시작합니다.
아, 진해, 진해, 진해 자체를 제가 한 번도 <laughs> 못 가봐가지고, 예, 저는 뭐 사실은 지방에 친척이 없었어가지고, 지방 쪽에 많이 내려가 본 적도 없었고, 그랬는데, 이제 아이 키우면서 좀 그래도 좀 다녀본 건데, 대도시, 부산, 뭐, 광주, 뭐, 대전, 대구, 이런 데는 다 가봤는데, 그렇게 또 생각 외로 못 가본 데들, 유명한 데도 못 가본 데들이 좀 있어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그러시구나. 아이고, 안타깝네.
아, 그래서 서울에서 무슨 뭐 여의도의 벚꽃놀이, <laughs> 그 무슨 아파트, 아파트 단지에 또 벚꽃 유명한 데들이 있어요.
어, 윤중제. 예.
그런 데는 좀 가봤어도, 예.
당연하죠. 굳이 멀리 안 가도, 어, 여러 곳이 있습니다.
가, 제일 가까운 데서 아이들 데리고 예전에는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사진 찍기가 가까운 데가 좋으니까 아이 데리러 또 가야 되고 그러니까 방배동 거기 삼호아파트 뒤쪽에 벚꽃 되게 유명해요, 거기도.
음.
사실 거기만 갔다 와도 또 저희 아이 아빠는 야, 동네에도 있는데 <laughs> 왜 거기 가냐 <laughs> 그러더라고요. 거기까지 가자고. 그래서 어, 동네랑 또 거긴 달라 뭐 그러고서 했는데 점점 이제 그 대규모의 이제 축제가, 벚꽃 축제가 벌어지는 곳이 많잖아요. 윤중로가 사람이 그냥 워낙 많으니까.
음, 사람에 치여서 힘들어.
예, 그래서 좀 힘들어서 이제 그런 아파트에서도 사진 찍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 진해군항제 같은 데 갈 때는 차 가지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어, 어.
버스로 갈 때. 차를 파킹할 데가 없어요. 정말 힘들어요.
가면은요.
어, 차 가지고.
음,
그래서 그 셔틀이 계속 돌기 때문에 이 하루 이용권 사서 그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 이렇게 해요.
음. 그럼 기, 보통은 기차 타고 내려가셨나요?
기차 타고 갔어요.
기차.
예.
전 기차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네.
그 진해에 왜 이렇게 벚꽃이 많으냐?
음, 맞아. 그거 궁금했어요.
그게 이제 역사가 있죠. 그 일제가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가 동북아로 진출하기 위해서, 대륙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해군 기지를 거기에 만들었어요.
아, 그렇죠. 진해 해군, 예.
음, 아니, 그러니까 이제 역사적 연원은 그 일본 제국주의의 역사죠.
그러네요. 예.
진해에 진출해서 거기다 해군 기지를 건설하고, 어, 새로 계획 도시를 만들었는데 아주 방사형 도시죠.
음.
중앙 중심이 있고 거기서 퍼져나가는 도로가 여덟 개가 뻗쳐 있는데 이게 마치 그 일본의 욱일기를 연상시키는 그런 도로망을 갖고 있어요.
아, 이렇게 퍼져나가는, 아, 예.
예. 그리고 거기에 그 통제부라고 지금 해군 기지사령부가 있는 거기는 어, 엄청나게 내부에 군부대 안에 벚꽃나무를 식재를 해서 그게 지금 아주 뭐 아름드리 큰 나무들이 하늘을 덮죠.
음,
아름다워요. 뭐 일본의 국화 벚꽃이라 해서 배척하는 풍조도 과거에 있었지만 나무는 나무고 아름다운 건 아름다운 거니까 또 그런 봄을 그 상징하는 대표적인 이 벚꽃 축제 놓치지 않고 미리 계획하셔야 갈 수 있는 거예요.
음.
그게 열흘 정도인데 어, 삼월 한 이십이일 뭐 이때부터 한 열흘.
삼월 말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미리 계획을 좀 하셨다가 한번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특히 그 여좌천 주변의 벚꽃나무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또 티비 드라마 그 로망스를 찍었던 로망스 다리도 있고 한데 거기 가서 또 사랑을 한번 고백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먹거리도 많고 그러니까.
네네. 아, 시간이 있으시면 꼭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도 올해 꼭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보다 더 이르, 이른 시점에는 이제 뭐 어디 산동마을이라든가 뭐 산수유, 또 매화 이런 곳을 찾아서 구례라든가,
예, 예. 구례는 가봤어요. 아, 구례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 구례 산수유 마을.
예.
그 섬진강 쪽이죠.
네, 그렇죠.
구례가 강 따라서 이렇게 보고 지나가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네. 아름다워요. 구례 화엄사도.
예, 아름다워요. 지방에 특색들이 있는 곳 가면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서울하고는 정말 다른 매력이 아주 넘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게 여행도 하시고 봄을 맞으러 한번 나가 보시면 좋겠다 생각됩니다.
네, 그래서 일, 이월은 좀 추웠지만 이제 삼월부터는 봄으로 시작해서 올 연말까지 아주 활기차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